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바닐라 시럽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시중에서 구입을 하셔도 되는데요. 용량이 너무 크거나 아니면 너무 비싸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물과 설탕을 1:1 비율로 소스팬에 넣어주시고 끓여주세요. 그리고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만 기다려주시면 시럽이 완성이 돼요. 그리고 시럽이 완전히 식은 다음에 바닐라 extract를 조금 넣어주세요. 바닐라 extract에는 알코올 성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뜨거운 상태에서 넣어주면 증발이 돼버리니까 완전히 식히신 다음에 바닐라 extract 넣어주시면 돼요. 시럽 한 컵에 바닐라 extract는 티스푼 하나 정도, 원하시면 더 넣으셔도 돼요. 저도 사실은 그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저희 집에는 바닐라 빈이 말라 비틀어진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넣고서 끓여줬더니 베이킹에 쓸 수 없을 정도로 말라 있었지만 시럽에 넣고 끓이니까 정말 어마어마하게 풍부한 향을 내더라고요. 베이킹에 쓴 바닐라 빈 껍데기를 설탕이랑 같이 넣고 저장해 주시면 바닐라 설탕이 되거든요. 바닐라 설탕이랑 물이랑 1:1로 넣고 끓이셔도 바닐라 시럽이 돼요. 제 시럽은 지금 설탕이 다 녹았거든요. 더 이상 끓일 필요가 없으니까 불을 끄고 식혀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 놔두시면 거의 1년 가까이 쓰실 수가 있어요. 냉커피 드실 때 바닐라 시럽 넣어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